안녕하십니까. 지금 2천만 원 있으면 그걸로 뭐 하실래요? 저는 그걸로 쿠팡에서 장사도 해보고 주식도 해보고 코인도 해봤어요. 그 돈은 4천만 원이 돼서 지금 또 다른 투자에 종잣돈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빠르게 돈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 초에 법원에서 아파트를 낙찰받았는데요. 난리 났죠? 저는 이 집을 경매로 싸게 낙찰받아서 바로 되팔아서 돈을 벌겠다, 이런 야심찬 신년 계획을 가지고 경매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가지고 있던 돈이 2천만 원 정도여서 경매 사이트에서 2천만 원으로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을 찾았어요. 이 집이 최저 입찰 가격이 1억 5,820만 원이었고 보증금은 그 금액의 10%인 1,582만 원이었어요. 입찰 보증금은 여기 나와 있는 최저 입찰 가격의 10%고 법원에 입찰하실 때 보통 한 장짜리 수표로 뽑아가서 입찰표랑 같이 봉투에 넣어서 제출합니다. 경매 입찰하는 날 통장에 있던 2천만 원 중에 1,580만 원을 뽑아서 입찰을 했고 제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나머지 잔금은 전부 대출을 받았어요. 이 엑셀표는 제가 그때 당시에 대출 상담을 받으면서 정리해둔 건데요. 대출 한도가 1억 3천만 원부터 1억 6,900만 원까지 다양한 상품을 추천받았고 저는 한도가 최대한 많이 나오는 대출 상품을 선택했습니다. 경매 대금 말고도 세금, 취득세랑 법무 비용도 현금으로 내야 돼서 약 250만 원 정도 현금이 더 들어갔고 처음에 냈던 보증금 1,580만 원, 거기에 추가로 600만 원 정도 더 해서 총 2,200만 원 정도 저의 현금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그 집을 바로 2억 2천만 원 정도에 팔았어요. 저는 따로 인테리어는 하지 않았는데요. 일단 돈이 없기도 했고 빨리 파는 게 목적이어서 청소만 깨끗하게 했습니다. 제가 돈 아끼려고 셀프로 청소를 했는데 그 고양이를 2마리 키우셨거든요. 그 집에서. 근데 저는 고양이가 깨끗한 동물인 줄 알았는데 밤새 청소하느라 죽는 줄 알았고 용달 비용 아끼려고 무거운 가구를 날라드렸거든요. 허리 뽀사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 이 집을 바로 팔고 세금 떼고 부동산 수수료 떼고 모든 비용을 다 빼고 나니까 최종적으로 제 수익금이 딱 2,250만 원이더라고요. 2,200만 원 투자해서 2,200만 원을 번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바로 통장에 있는 4천만 원을 다시 가지고 이번에는 입찰 보증금이 4천만 원대인 물건을 찾아서 입찰을 했고 또 낙찰을 받았어요. 지금 이 아파트 시세가 5억이 조금 넘습니다. 여기는 채무자분의 사정이 있어서 제가 매각 취소 신청을 했고 저는 다른 아파트를 다시 낙찰받았죠. 그 아파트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아파트고요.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 궁금하시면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5번만 하면 최소 1억을 번다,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 회사 동료분은 이 입찰 보증금도 마이너스 통장으로 활용하고 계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오늘 입찰 보증금 1,500만 원이 필요한데 당장 적금을 깨거나 주식이나 코인을 팔면 아까우니까 입찰하는 날 아침에 은행에서 마이너스 통장을 이용해서 입찰 보증금 1,500만 원을 인출해서 입찰을 하시고, 만약에 낙찰받으면 적금을 깨서 마이너스 통장을 메꾸시고 폐찰하면 바로 은행에 다시 입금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별도의 수수료는 없고 하루치 이자만 내시면 된다고 합니다. 저도 부동산 투자하려면 최소 5천만 원, 1억 이 정도는 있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소액으로도 가능하다는 걸 제가 직접 경험하고 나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KB금융에서 발표한 부자 보고서라는 걸 봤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딱 1%가 부자래요. 100명 중에 1명이 부자면 생각보다 많지 않나요? 잘하면 우리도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부자들은 총 자산의 절반 이상이 부동산이래요. 결국 부동산을 모르면 부자가 되기 어렵다는 얘긴데 저는 그동안 내가 가진 돈이 얼마 없으니까 나중에 돈 벌고 나서 제대로 부동산에 투자해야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경매를 하게 되니까 내가 가진 금액 안에서 투자할 물건을 선택할 수가 있고 적은 금액이라도 투자를 경험해 볼 수가 있어서 강의를 들으시고 책상에서 공부하시고 인터넷으로 손품 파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현장에서 직접 부딪히면서 성장하는 게 훨씬 크다라는 거를 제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얻은 노하우로 5년, 10년 뒤에는 제가 더 큰 자산을 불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요즘은 재테크가 생존 기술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요. 꼭 경매가 아니더라도 구독자분들께서 잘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계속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을 공부하고 시도해보는 중이고요. 지금은 부실채권 NPL을 배우고 있습니다. NPL 활용해서 좋은 성과를 내서 그 과정도 공유해드리고 소액으로 투자해서 돈 버는 이야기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에서 빠르게 돈 모으는 방법이라고 제가 이제 경매 단타를 소개해드렸는데 생각보다 큰 돈이 아니어서 <laughs> 실망하신 분이 계시다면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 같은 평범한 사람도 했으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그동안 경매해왔던 이야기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